저는 아무래도 업계에 몸을 좀 담고 있는 사람이니만큼 코앞에서 라이브를 볼 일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.
네. 음.
녹음 현장에서도 그렇고.
네네.
그래서 어, 라, 이, 와, 이 사람들은 생눈, 생귀로 <laughs> 들었을 때 진짜 대단하다.
음.
더더욱 대단한 점들이 있다 하는 가수를 팔 인을 선정을 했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.
자, 제목은 뭐예요?
김이나가 뽑은 라이브의 장인들.
예. 아하. 야, 라이브의 장인들. 야, 뽑히고 싶다.
하나?
<laughs> 계속해서 다음 곡 만나볼까요?
이분 뭐 라이브의 특집에서 빠질 수 없죠. 박효신 씨고요.
예.
노래는 The Castle of Zoltar.
네, 박효신의 The Castle of Zoltar 듣고 왔습니다. 박효신 씨 역시 뭐 공인된 라이브 장인이죠.
네.
아, 가수는 어느 정도 예상했는데 선곡은 좀 새로운 것 같아요.
그죠.
네.
뭐 박효신 씨가 라이브를 잘한다는 건 새삼스럽지 않은데 이 졸타를 부르는 박효신은 저한테도 되게 충격적이었어요.
음. 음.
어, 이 노래는 어, 박효신 씨가 또 곡 작업에 참여를 했고 황세준, 황성재, 황찬희.
네. 음흠.
그래서 황 프로젝트 일명. 근데 세 분 다 공통적으로 편곡, 작곡 장인들이시죠.
예. 그렇죠.
그런 세 분이 모여서 박효신이 부를 노래를 만들었으니 이게 얼마나 벅차오르고 세상에 좋은 코드는 다 갖다 썼어요.
그러니까.
네, 들어보셨으면 알겠지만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를 때는 박효신 씨가 또 뮤지컬 경험이 많은 그 노하우가 무대에 고스란히 녹아서 어떤 연기를 해요.
아, 예. 네. 음.
그러니까 졸타라는 어떤 주인공을 두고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갈구하는 것 같은 연기로 시작을 해요, 공연장에서.
음. 네. 음, 음.
그, 그때 정말 관객석에 숨을 죽여요, 딱. 그러면서 저, 나도 약간 그 최면되는 느낌?
아.
최면에 빠진 상태가 되면서 이 노래를 할 때 박효신은 완전 딴 사람이 됐다가 돌아와요.
예.
<laughs> 이 졸타에게 뭔가 영혼을 팔았다가 다시 <laughs> 돌아오는 것 같은 그런 퍼포먼스를 선보여서 네네 네.
예. 야. 제대로 보셨네, 김이나 씨가. 사실 그냥, 그냥, 어, 그래, 노래 좋다.
음.
뭐, 그냥, 어, 라이브 잘한다.
음.
어, 뭐, 그 정도로 보시는 게 아니라, 그 무대 전체 그 박효신 씨가 쏟은 그런, 그런 모든 열정을 다 보신 거네요.
네. 아, 네.
예.
그게 정말 놀라웠었고, 그래서 이거 할 때는 이 노래를 위해서 또 무대 미술도 엄청나게 준비를 했어요.
음.
그래서 엄청 큰 전광판이 있었는데, 거기가 싹 갈라지면서 두 개의 빨간 눈이 나와요.
아. 예. 예, 예.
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박효신 씨가 그 눈, 두 눈의 주인공과 대화를 나눈 식으로 노래를 하는 거예요.
아. 예. <laughs>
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조금 오그라들 수 있는 컨셉이기도 한데, 네.
음, 뭐, 그럴 수도 있는데, 박효신 씨 팬들이 보러 가는 건데, 뭐 오그라들겠습니까?
아니, 그런 데다가 이 뮤지컬 때문에 연기력, 표현력이 너무 좋으니까, 와, 거의, 거의 하이라이트였어요, 저한테는.
<laughs> 네. 음흠. 아, 그렇군요.
네.
어, 한번 보고 싶다.
어우, 정말 한번 볼만합니다.
예.
박효신 공연.
저는 그 박효신 씨 공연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이렇게 동그란 무대에서 그, 그 사방으로 이제 다 관객석, 아니, 그 이제 영상으로 봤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.
네네. 그, 보셨어요? 아, 영상. 요번에도 약간 삼백육십 도였어요.
예. 예.
올해도.
그, 아, 그 영, 그 영상 보는데, 와, 저런 식으로 해도 그 가운데서 그 관객을 휘어잡을 수 있는 그 박효신 씨 모습을, 와, 정말 멋지더라고요.
네. 네. 울컥하죠? 그 삼백육십 도 이야기, 어, 후반부에 또 나옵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네네. <laughs> 그 박효신 씨 얘기하면서 아까 삼백육십 도 공연장 얘기했잖아요.
예.
똑같은 곳에서 삼백육십 도 무대에서 노래를 했어요.
아, 그걸 또 아이유가 했구만.
했습니다.
예.
제가 느낀, 느낀 대단한 점은 삼백육십 도 공연장이 아, 저런 게 어렵구나라는 걸 박효신 씨의 두 번의 공연을 보면서 느꼈던 건, 그 효신 씨 본인도 얘기한 건 뒤에 백 무대가 없다라는 것은 은근히 그 심리적인 불안함이 일단 있고요.
예. 예. 음, 음. 어.
어디를 보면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, 그리고 잠깐 뒤돌아서 숨 쉴 틈 같은 게 없다라는 것부터 어, 아무튼 여러 가지로 가수 입장에서는 좀 기댈 곳이 없는 느낌이 있긴 하대요.
예. 어허, 어허. 아, 근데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.
디오씨는 잘할 것 같아요. 앞뒤 안 가리는. <laughs> 어, 그치.
<laughs> 아니, 세 명이니까 각자 다른 데 보고 있으면 되잖아.
그쵸, 그쵸. 근데 이게 솔로 가수잖아요, 또.
예. 그러니까 솔로니까 힘든 거죠.
그런데다 이제 발라드 위주고.
예. 아하.
그래, 그랬었는데, 그래서, 어, 박효신 씨는 그래서, 어, 두 번째 콘서트 하기 전에는 그 공연장을 염두로 한 곡들도 좀 많이 만들었어요. 스케일도 중요하거든요.
음, 음, 음.
꽉 채우는 곡들.
네.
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?
예. 뭐요?
이 두, 그 삼백육십 도 공연장, 박효신과 아이유, 그 사이에 저 김이나가 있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
<laughs>
잘났습니다. 아주 잘났습니다.
그게 아주 소름 돋는 공통점이다.
예. 예. 그래요.
예.
연결고리가 있네요.
연결고리.
예. <laughs> 자기 개인적인 <laughs>
네. <laughs> 그래서 아니 박효신 아이유는 사실 뭐 다 생각했어요.
예.
뭐 조용필, 이선희. 아 근데 다 알잖아요.
<laughs> 그쵸.
온 국민 내가 뭐 말해야 돼?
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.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예.
네.
근데 이제 어, 어, 저 친구가 그렇게 잘해? 나도 한번 가서 볼까 했을 때 저는 자신 있게 어, 김이나 말이 맞았네 소리 들을 자신 있는 친구들만 뽑아온 거예요.
네. 정세운.
네, 정세운도 마찬가지로.
어리지만,
오늘 제가 쭉 소개를 드리면서 느낀 게 제가 생각했을 때 라이브를 잘한다고 느끼는 가수들은 전부 다 공통적으로 확실하게 자기가 할 이야기가 있다라는 게 있어요.
네. 음흠. 음.
그래서 노래를 잘하고 이런 거야 모든 가수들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아, 내가 이 곡에서 표현하고자 했던 바가 분명히 있고 그거를 잘 해내는 가수들한테서 저는 아, 이 친구는 생눈, 생귀로 봐야 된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네. 음. 음. 네네네.